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석브로의 처방전입니다.
보석브로의 처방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원장님들 혹시 그 직업병 있으신가요?
직업병 있죠. 침을 놓다 보면은 침을 잡고 이렇게 놓다 보면 손목이 항상 이렇게 아플 때가 있어요. 우리 이승'보 원장님은 어떠세요?
저 추나 치료 많이 하니까 손목에서 소리도 많이 나고 팔꿈치, 어깨 이런 데 다 아플 때도 있고 그러죠.
아이고야. 아이고야. 네.
어떻게 셀프로 침도 놓으시나요?
저는 셀프는 안 놓고 이렇게 놔달라고 찾아갑니다. 이렇게 <laughs> 놔주십시오.
저도 제 몸에다가 침 놓는 건 싫어서 놔달라고 그러죠.
이렇게.
예.
네.
안녕하세요. 최근 원하는 곳에 취직하여 열정 가득 일하고 있는 20대 신입사원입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일만 열심히 해서일까요?
손목도 아프고 저리고 손바닥에도 통증이 있고.
네, 먼저 좋은 곳에 취직하셔서 일하게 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제 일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이 있으시죠. 특히 손목, 손 쪽으로 많이 아프다 그러셨네요.
그렇죠. 손 쪽으로 아플 때는 사실 다양한 증상을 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디스크 때문에 저릴 수도 있고 통증도 있을 수 있고 건초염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하는 손목 부분의 통증이나 손바닥에 저림을 일으키는 증상도 있거든요. 오늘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 주변에 인대가 둘러싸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인대가 두꺼워지면서 이 손목 사이로 지나가는 터널을 압박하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압박을 하다 보면은 이 정중신경을 압박하면서 신경을 압박해서 생기는 저림이나, 그리고 저림이 너무 심하게 압박되다 보면 통증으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림이나 통증을 신경 분포에 따라서 나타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근데 원장님, 어떤 분들한테 이런 게 좀 잘 생기고 그 뭐 원인이 좀 있을까요?
일단 일하면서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 많이 생기고요. 그다음에 아까 사연자분처럼 사물을 보신다든지 키보드를 많이 두드린다든지 마우스를 많이 조작을 한다든지 그러는 분들한테도 많이 생깁니다.
손목터널 증후군, 그러면 이거는 좀 한방으로도 치료가 할 수 있을까요? 잘 될까요?
잘 됩니다. 보통 치료할 때는 염증 부위에 저희 병원의 ENU 약침을 직접 자입하면서 염증을 제거해주면 그 부어있는 신경이 좀 가라앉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손목 주변의 인대에 압박하는 게 약해지면서 저림이나 통증이 줄어들게 되죠. 물론 그것만 하지 않고 협진 치료를 통해서 충격파나 아니면 도수치료를 통해서 주변의 근육과 인대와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물론 한방치료 효과적인데 평소에 그래도 예방할 수 있으면 예방하는 게 제일 좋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 뭐 예방할 수 있거나 아니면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관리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아, 그렇죠. 있습니다. 보통 평소에 일단 통증이 있을 때는 사용하지 않고 따뜻하게 핫팩을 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평소에 통증이 많이 없을 때, 그때는 손목의 움직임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을 앞에 두고 끝까지 당겨주거나, 그렇죠? 이렇게 손바닥을 밑으로 하고 밑으로 끝까지 당겨주거나, 자, 그리고 손을 이 상태로 두고 옆으로 끝까지 밀어주고 이 상태로 반대쪽도 밀어주고요. 이렇게 손바닥을 다양한 방향으로 끝까지 스트레칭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손목이 아픈 원인이 생각보다 많아요. 아까 김경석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건초염이 있을 수도 있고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손목이 아플 때 하루 이틀 그러다 말겠지? 실제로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나중에 이게 누적이 되면 나중에 정말 안 낫습니다. 치료를 시작해도 훨씬 더 오래 가고 힘들게 낫고 시간, 비용, 그다음에 받는 스트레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으니까 많이 아프지 않을 때 빠른 검사와 치료를 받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상으로 보석브로의 처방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보석브로의 처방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